사실은 제가 김포고등학교 나와가지고 북변동을 많이 걸어 다녔었어요. 왔다 갔다 많이 다니고 여기 떡볶이집, 유명한 떡볶이집에서 떡볶이도 자주 먹었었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노-, 어, 학창시절에 놀던 곳이었는데 어, 이곳에서 내가 창업을 하게 됐으니까, 사회인으로서 도약을 하게 됐으니까 그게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했죠. 저희 공간에서 어떤 청년들이 모이는 파티나 행사들을 기획했을 때 좀, 아, 너무 멀어서 못 가겠어요 하면서 못 오셨던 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, 나는 왜 북변동에서 사무실 공간을 하고 있지? 하는 생각이 들었다기보단, 아, 여기가 얼마나, 얼마나 좋은 곳인지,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올 수 있는지를 좀 더 좀 이렇게 오기를 가지고 이제 행사들을 기획하고 이렇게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빼고 김포 지금 다 아파트 단지밖에 없는 상태에서, 아, 제가 지금 예술을 시작한 스팟이 다 밀리고 아파트 단지가 된다. 지고 싶지 않더라고요. 김포에서 어디 놀러 가지 하면은 마땅히 떠오르는 곳도 없잖아요. 향후 한 십 년 정도로 좀 미루어 봤을 때, 어, 그 정도의 잠재적 가치가 북변동에 있지 않나. 그래서 더 많은 예술가분들이 저희 프론티어들을 따라서 들어오고 여기서 또 모이면은 그게 또 힘이 되거든요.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거니까. 개인은 사회를 바꿀 수 없지만 이런 단체는 사회를 바꿀 수 있으니까 더 많은 단체들이 더 많이 모여서 더 큰 영향력을 갖추는 좀 미래를 북변동에서 함께 만들어 가실 분들이 좀 많이 좀 북변동에 관심을 갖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